예, 안녕하십니까. 약학대학과 수능전형에 관해서 설명드릴 대구 혜화여자고등학교 교사 김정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학년도부터 적용되는 약학대학의 내용과 수능전형을 준비하는 것에 있어서 필요한 것들을 개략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약학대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학대학은 처음 4년제 학부로 시작되었으나 2009년 개방형 6년제라고 해서 4년이 아니라 예과 형태의 6년제로 도입이 되었고, 그때부터 피트 시험이라는 이야기가 많이 있는 것처럼 2학년까지를 수료하고 피트 시험과 대학에서 요구하는 자료와 자격을 가진 사람들이 편입할 수 있는 제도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2018년부터 약대 6년제 신입생 선발로 내용이 바뀌어 내년부터인 2022학년도부터 2 플러스 4년제와 통합 6년제로 자율 선택을 하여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피트 시험이라는 것은 보시는 것처럼 화학, 물리, 생물로 이루어져 있는데 화학에서 두 과목, 물리에서 한 과목, 생물에서 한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피트 시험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약학대학의 경우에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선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학생부 종합전형의 전공 적합성이라는 부분을 보시게 되면 화학이 두 과목, 물리가 한 과목, 생물이 한 과목이라는 것을 생각을 하신다면 어떤 과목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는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하였습니다. 화학 영역은 보시는 것처럼 일반 화학과 유기화학, 물리 영역은 일반적인 물리, 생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총 약학대학이 37개 대학 중 32개 대학이 약학대학으로 선발하게 될 예정이며 5개 대학이 약학전문대학원으로 선발할 예정입니다. 이 중 숙명여대는 지난 5월 26일 보도자료에 따르면 2022학년도부터 약학대학으로 선발한다고는 하였으나 아직까지 이후 자료가 발표되지 않아 오늘 내용은 32개 대학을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학대학이 지역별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지역별이 중요한 부분은 수도권에 있는 대학과 지방에 있는 대학들이 선발하는 방법, 인원, 개설 연도 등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시면 전국의 32개의 약학대학의 구성입니다. 수도권에 서울, 경기, 인천, 부산, 경남, 대구, 경북, 충남, 세종, 충북, 광주, 전남, 전북, 제주 총 32개 대학이 수도권에 15개, 영남권에 7개, 충청권 3개, 호남권 6개, 제주권 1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총 32개 대학 중 거의 절반 이상이 수도권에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설 연도라는 것은 약학대학이 대학별로 개설된 연도가 다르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할까요? 전통이라는 부분을 가지고 메리트를 가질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약학대학을 나오면 개업약사나 병원약사 등을 할 수도 있지만 연구원의 연구원 혹은 다양한 방향으로 취업할 수 있기 때문에 개설 연도에 따르는 졸업생의 분포 등도 한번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처음 서울대를 시작으로 해서 이화여대, 경희대, 중앙대 등 주요 대학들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고요. 60년대 들어서 원광대, 우석대, 삼육대 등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본래 요 정도까지 약학대학이 있었고요. 2011년 15개 대학이 약대를 신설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신설된 15개 대학은 모두 30명으로 인원을 선발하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부터 전북대와 제주대에서는 약학대학으로 학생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자, 보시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2011년에 개설된 약학대학과 2020년에 개설된 약학대학은 인원이 다 30명으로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입학 정원을 보겠습니다. 입학 정원이 대학마다 많이 다릅니다. 많이 선발하는 대학은 120명을, 적게 선발하는 대학은 30명을 선발하고 있기 때문에 대학별 인원에 따르는 유불리도 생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시면 서울에 있는 이화여대와 중앙대가 총 120명을 선발을 하고요. 덕성여대, 성균관대, 서울대, 경성대, 영남대, 전남대, 대구가톨릭대, 조선대, 충북대가 50명 이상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약학대학의 경우에는 덕성여대, 동덕여대와 같이 여자대학교에 많이 설립되어 있다는 것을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수도권의 52%, 그리고 영남권, 호남권의 약 20%, 충청권과 제주권에 설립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화여대, 중앙대가 설립이 일찍 되었기 때문에 인원수가 좀 더 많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인원이 많은 대학들은 초반에 설립된 약학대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2022학년도 약학대학 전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 전형은 대학별로 발표된 시행계획을 기준으로 하였으며 농어촌 전형 등의 정원의 전형은 제외하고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혹시 정원의 전형에 해당되는 학생들은 해당 대학의 요강이 나오기 전에 시행계획을 참고해 주시고 내년에 요강 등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을 선발하는 인원입니다. 지금 계명대 같은 경우에 20명 갈로에서 회색 빛깔로 12명이 되어 있습니다. 회색 빛깔 되어 있는 것은 지역인재 전형입니다. 그렇다면 경성대나 경상대, 인제대, 영남대나 대구가톨릭대, 죄송합니다. 경성대나 경상대, 인제대 등 대구 경북 지역이 아닌 대학의 지역인재 전형은 우리랑은 해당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비율로 보시면 우석대가 전체 인원의 70%를 교과로 선발을 하고 경성, 인제, 계명, 영남, 전북, 제주 등이 60% 이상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남 가톨릭대, 전남대, 조선대가 50% 이상을 선발을 하죠. 자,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방에 있는 약학대학일수록 학생부 교과전형의 선발 비율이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권 지역에서는 교과전형의 선발 비율이 20% 미만으로 낮은 학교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죠. 자, 보시면 혹시 하얗게 변한 학교 동국대와 연세대가 보이시나요? 동국대와 연세대는 학생부 교과전형임에도 불구하고 최저학력 기준이 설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나머지 교과전형의 모든 대학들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설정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보시는 것처럼 국어, 수학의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의 학교가 미적분 또는 기하를 선택하도록 되어 있고, 삼육대의 경우에는 수학의 특정 과목의 선택이 이야기가 없고 탐구도 선택의 이야기는 없습니다. 영남대 같은 경우에는 국어, 수학, 영어, 과학 2개 과학 탐구 2개 평균해서 4개 합이 6, 엄청 높은 거죠. 1122 정도의 성적이 되어야지 최저 기준을 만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없는 학교 두 학교는 이유가 있죠. 동국대학교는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서류종합평가가 40%를 차지하기 때문에 서류종합평가라는 부분으로 해서 최저가 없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연세대학교의 경우에는 동일하게 학생부 추천 전형임에도 불구하고 면접이 40%가 2단계에 있기 때문에 1단계로 선발을 하고 2단계에서 40% 면접이 있기 때문에 수능 최저가 없다라고 생각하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기 명시되어 있는 최저 학력 기준은 대학에 따라서 수학을 필수로 반영을 하거나 혹은 과학 탐구를 꼭 필수로 반영하는 내용들은 생략하고 단순화해서 표시해 놓은 것이기 때문에 꼭 내년에 대학별 요강을 확인하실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앞에서 보셨던 학생부 교과전형과 다르게 학생부 종합전형의 선발 인원들은 수도권에 많이 치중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성균관대는 30명, 서울대는 지역전형을 포함해서 44명 등의 인원을 볼 수가 있죠. 경북대학교의 경우에 15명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선발합니다. 그리고 그 15명을 모두 지역인재전형으로 선발하기 때문에 대구 경북권 학생들만 지원 가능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율로 보시면 원광대가 75%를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서울대가 70%, 경희대, 아주대가, 경북대가 50%, 성대, 가톨릭대, 가천대, 차의과학대가 40% 이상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보시는 것처럼 학생부 교과전형과 달리 종합전형 수도권에서 많이 선발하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에 일반적으로 수능 최저가 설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의예, 치의예, 수의예, 한의예 등과 같은 예과를 가지고 있는 학교의 경우에는 수능 최저가 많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주어진 약학대학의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덕성여대, 중앙대, 한양대, 경상대, 성균관대, 동국대를 제외하고는 다 수능 최저의 기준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게 낮지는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국어, 수학, 영어, 과탐 2개 평균 3개 합이 5로서 가천대, 경북대가 그렇고요. 이화여대의 경우에는 과학 탐구를 하나만 반영하기는 합니다만은 4개 합이 5로서 1, 1, 1, 2를 맞춰야 하는 높은 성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세대의 경우에는 국어, 수학, 과학탐구 1, 과학탐구 2에서 1등급이 2개 이상이어야 하나 국어, 수학을 꼭 포함해서, 즉 과학탐구 2개로 2등급이 나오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약학대학의 경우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에도 수능 최저 기준이 높다라는 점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논술 전형은 총 6개 대학에서 선발을 하고 있고요. 고려대 세종의 경우에는 올해까지 적성고사로 학생을 선발을 하고 내년부터는 논술 전형으로 선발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인원으로는 고려대가 전체 인원의 3분의 1을 논술로 선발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연세대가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그러면 보셨던 것처럼 연세대학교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만 수능 최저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논술 전형의 수능 최저를 보시면 마찬가지로 중앙대가 4개 합이 5, 고려대 세종이 3개 합이 5, 동국대가 탐구 하나 반영을 해서 3개 합이 4가 되겠습니다. 성균관대 같은 경우에는 수학, 과학, 탐구 하나 등급합이 3 이내로 이것도 상당히 높은 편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총 수시 인원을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경북대가 가장 많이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83%. 그리고 경희서울, 고려대 세종, 원광, 우석, 전북이 70% 이상을. 자, 또 조금 달라지는 모습 마찬가지죠. 수시 비중이 어느 쪽이 많이 높습니까? 지역에서 선발 인원이 많이 높다라는 거. 수도권의 경우에는 50%, 60% 되긴 하지만 그 비중이 낮은 학교들이 좀 더 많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화여대의 경우에는 120명을 선발을 합니다. 그중 25%를 수시로 선발을 하기 때문에 다수의 인원을 정시로 선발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시입니다. 정시에서도 경상대, 충북대, 전남대와 조선대는 지역인재 전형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인원을 보시면 중앙대가 70명, 이화여대가 90명 등으로 선발하고 있는데요. 정시의 경우에는 비율도 중요합니다만은 앞에서 보셨던 인원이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군별로 보시면 가군의 대학들이 수도권 그리고 부산 대구권에 좀 더 치중되어 있으며 나군의 경우에는 수도권 일부 그리고 지방대에 있습니다. 아마 그런 부분은 서울대학교가 나군에 편성되어 있는 관계로 수도권의 많은 주요 대학들이 가군에 편성되어 약학대학 또한 가군에 편성된 것이 아닌가 볼 수 있습니다. 다군의 경우는 삼육대, 아주대, 순천대, 제주대가 다군에 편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32개 대학 중 가군이 16개, 나군이 12개, 다군이 4개의 학교가 있지만 비율로 보면 가군이 50% 이상을 선발하고 있고 나군이 41%, 다군이 8% 정도의 인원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약학대학을 전체적으로 살펴보시면 수시 모집에 824명, 56%를 선발하고 있고 정시 모집에 44%, 거의 6대4 정도 선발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시의 인원의 이월을 생각을 한번 해보면 수시와 정시의 비율을 5대5 정도로 보더라도 큰 무리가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중 보시면 학생부 교과가 30, 종합이 24, 논술이 2%, 정시 모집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약학대학이 2009년에 사라지고 나서 2022학년도에 새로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 약학대학의 성적의 위치가 어느 정도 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특히 내년에는 2015 개정교육과정의 도입으로 수능의 형태도 달라지기 때문에, 그리고 교과에서는 진로선택 과목의 도입으로 내신 성적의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추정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주어진 학교의 유사한 과가 어디 있는지를 보면 조금 한번 성적의 위치를 추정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경희대와 원광대에는 의치한이 다 개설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약학대학은 아마 치 혹은 한 주변에 형성되지 않을까라는 추정을 해볼 수가 있고요. 경북대, 서울대, 전남대 등도 보시는 화면과 동일합니다. 동국대와 고려대 세종, 한양대 에리카는 주어진 캠퍼스에는 해당 학과가 없지만 동국대 경주 캠퍼스의 의예와 한의예, 고려대 본캠의 의예, 한양대 본캠의 의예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경희대와 원광대, 우석대가 있습니다. 이 대학들의 경우에는 한의예과와 약학과가 함께 있는 대학으로서 한약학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약학과는 4년제 대학으로 졸업 후 한약사 자격을 취득하여 한약국을 개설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수능 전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우리 많은 학생들이 중간고사를 치르고 나서 기말고사가 다가올 때쯤 되면 선생님, 저는 내신이 조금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수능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그 수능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수능의 성적표에 어떤 것들이 기재되는지의 내용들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2022학년도 수능 성적표의 예시입니다. 2022학년도의 경우에는 국어 영역과 수학 영역, 탐구 영역에서 과목을 선택하도록 되어 있고, 한국사, 영어, 제2외국어 한문 영역은 절대평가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지난 6월 달에 여러분들 시험을 치고 나서 최근에 학력평가 성적표를 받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성적표의 하나의 예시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성적표의 내용들을 하나하나 잘 챙겨두신다면 결국 그것이 수능을 준비할 수 있는 어떤 하나의 기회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먼저 제일 처음에 주어지는 원점수에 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원점수는 말 그대로 문제를 풀어서 얻은 점수가 되겠죠. 하지만 방금 앞에서 보셨던 학력평가 성적표에는 원점수가 기재되나 수능 성적표에서는 원점수가 기재되지 않습니다. 그 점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표준점수입니다. 표준점수는 말 그대로 표준화된 점수가 되겠죠. 영역과 과목 간의 난이도 차이를 보정을 한 점수입니다. 국어 수학의 경우에는 평균을 100으로, 탐구의 경우에는 평균을 50으로 만들었습니다. 만약 내가 국어 영역의 표준 점수가 100점이라면 평균 정도의 성적을 취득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국어 성적이 120점이라면 평균보다 잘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원점수의 모양의 그래프를 표준화된 그래프로 옮겨서 산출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시험의 난이도는 매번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난이도의 차이를 조금이나마 보정해주기 위해서 표준점수라는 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대학들에서는 이 표준점수와 백분위를 사용하게 되는데 대학의 특성에 따라서 표준점수를 사용하는 대학도 있고 조금 이따가 이야기 드릴 백분위를 사용하는 대학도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표준점수는 국어 수학의 경우에는 최소 0부터 최대 200까지, 탐구의 경우에는 0에서 100까지, 그리고 제2외국어 한문은 현재 3학년의 경우에는 표준점수가 산출이 되지만 여러분들이 응시한 2022학년도부터는 절대평가로서 표준점수가 산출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수학의 경우에 표준점수가 200점이 나올 수 있느냐? 수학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일반적인 시험에서는 보통 130점 후반 혹은 좀 어려운 경우에 140점 초반에서 나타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백분위입니다. 물론 학력평가 성적표의 학급 석차와 학교 석차는 그냥 참고사항으로 기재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백분위는 표준점수를 근거로 해서 줄을 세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내 점수가 내 뒤에 몇 명이 있는지, 즉 표준점수 92점인 학생은 백분위가 79가 되겠죠. 그럼 79명이 있다라고, 79명, 내가 내 뒤에 79명의 학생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등급입니다. 등급은 보셨던 것처럼 국어와 수학, 탐구의 경우에는 주어진 표준점수에 따라서 비율에 따라 4, 7, 12 형태로 등급이 산출되고, 절대평가 과목인 영어와 한국사, 그리고 제2외국어 한문 영역의 경우에는 영어는 90점 이상이 1등급, 한국사는 40점 이상이 1등급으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학력평가 성적표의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국어, 수학, 영어에 한해서 각각 영역별 득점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시험을 치르고 난 다음 전국 평균 혹은 배점과 비교해서 내가 취약한 부분을 확인하는 용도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보충학습이 필요한 문항 번호라는 것은 내가 풀어놓은 틀린 문항 중에서 이 문항들은 좀 더 체크를 해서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찾는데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 되겠죠. 기타 참고 자료는 1학년의 경우에는 국어 플러스 수학, 2학년의 경우에는 국어 플러스 수학 플러스 탐구로 보통 백분위가 산출됩니다. 그러면 해당되는 조합으로 된 응시자 학생들 중 내 백분위의 위치를 볼 수가 있겠죠. 6월달, 9월달, 11월달 시험을 응시하고 나면 그 백분위가 누적되어 표시되기 때문에 내 성적의 변화를 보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각각의 채점 결과겠죠. 여기에서 내가 맞는 거, 내가 틀린 거, 그리고 내가 좀 더 쉬운 걸 틀렸는지, 내가 좀 더 어려운 걸 틀렸는지 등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2학년이 치르게 될 2022학년 수능에서는 지금 고3이 치르는 수능과 조금은 다릅니다. 국어 수학에서 공통 과목과 함께 국어의 경우에는 언어 매체와 화법과 작문 중에서 한 과목을, 수학에서는 확률과 통계, 미적분, 기하에서 한 과목을 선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탐구 영역의 경우에는 사회과학에 상관없이 총 17개 과목 중 2과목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영어와 한국사와 마찬가지로 제2외국어와 한문도 절대평가로 응시하게 되고, 현재 EBS 연계율인 70%도 50%로 축소되어 간접 연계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 1학년과 2학년의 경우에 정시모집, 즉 수능 전형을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따로 내용을 준비하기는 어렵습니다. 지금부터 수능을 준비한다는 건 좀 어렵지 않을까요? 지금 가장 중요한 건 학교 수업에 충실하게 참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학교 수업의 내용을 충실하게 이해를 하고 그 내용들을 다 갖춘 다음에 그리고 내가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수능 전형 중 나에게 좀 더 유리한 전형을 찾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학력평가 전에 기출문제를 풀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학교 수업은 50분 단위로 이루어져 있고요. 학력평가는 보통 100분 단위의 시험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짧은 시험이 아니라 긴 시험이라는 것을 생각을 하면 그 부분을 준비할 필요가 있죠. 기출문제는 EBSI나 GSAT 혹은 우리 교육청 진학진로정보센터 홈페이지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학력평가가 끝나면 오답 문항을 잘 정리해서 노트로 준비를 하거나 혹은 내용을 정리할 필요가 있고, 특히 내가 부족한 영역이 무엇인지를 한 번쯤 찾아두시면 도움이 될 걸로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참고될 만한 사이트 몇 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입정보 포털 어디가라는 사이트입니다. 해당 사이트에서는 학생들의 성적을 입력을 하면 대학 성적으로 산출해서 비교할 수 있고 성적을 확인할 수 있으며 온라인 상담의 질문이나 혹은 전화 상담 등을 이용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교육청에서 운영하고 있는 진로진학정보센터 홈페이지입니다. 오늘 이루어지고 있는 이 강의의 자료도 지금 보고 계시는 진로진학정보센터 홈페이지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고3, 고2 등을 이용한 자료들도 탑재되어 있으며 방문 상담 등의 신청 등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방금 보셨던 정보센터의 밴드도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기사의 스크랩 혹은 안내사항 등을 공지하고 있습니다. 대구진학 꿈나비입니다. 해당 밴드는 학생들 혹은 학부모님들의 질문을 올려주시면 우리 지역 진학진로 선생님께서 해당 질문에 대해 답변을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꼭 질문을 하지 않더라도 다른 학생들 올려놓은 질문을 통해서 내가 궁금했던 것들을 하나하나 확인하는 용도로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